맨유 올스타 1억 5천 스쿼드 출발. 시작합니다. 일단은 ST. ST 여기 무조건 반니죠, 반니. 반니. 테베즈 5 플러스 5카 플러스 5카 TT 테베즈.
테베즈가 아까 오카, TT. 박지성 사카, TT 오카.
그 다음에 그래도 스콜스는 쓰자. 그래도 레전드인데. 오카 얼마냐? 오, 오카 쓴다. 오카 쓰자.
오카?
오카 오카 오카.
스콜스 오카 가자.
이건 마음으로 써야 돼, 스콜스는.
그 다음 이제 LB.
LB는 루크쇼 있어. 지금 루크쇼 있으니까 거기는 이미 패스 쇼.
그냥 루크쇼 TT,
그 다음에 CB 2명. 아, 그지. 퍼디 무조건 가야지.
LCB.
LCB TT 퍼디.
TT 퍼디.
TT 퍼디 가실 거예요? 농퍼디 가실 거예요?
자, 그 다음 이제 RB.
오른쪽이 문제야.
여기 농퍼디.
퍼디, 퍼디 오카. 발렌시아 사카. TV 발렌시아 사카. 말해달라고요?
아, 이렇게 해서 팀 다 맞췄습니다, 이제.
오케이.
그럼 출정식 한번 가볼게요.
한번 써보겠습니다. 발렌시아 좋다.
보그바? 보그바! 골!
포그바!
보그바.
와우, 봤니?
아니, 좋다. 언니가 잘 버티네.
이제. 와우!
와우! 아니, 슛은 진짜 좋다.
봤니? 헤딩까지?
오, 씨.
봤니 뚝배기 미쳤는데? 잘 될 때 계속해야 돼. 그리고 자기보다 좀 잘한 사람들이랑 많이 해봐야지 실력이 늘어.
시설!
나이스!
반니! 역시 10번이다, 반니는.
반니가 돌아왔다.